네, 안녕하세요. 경상대학교 링크 사업단에서 주최한 현장실습 우수수기 공모전에서 은상을 수상하게 된 물리학과 공O원이라고 합니다. 우선 좋은 결과를 받게 해준 링크 사업단과 한국세라믹기술원에 감사하다고 말하고 싶고요. 또 제가 수기를 작성하면서 가장 중점적으로 생각했던 것이 현장실습 기관에서 느꼈던 것을 가감없이 그대로 전달하는 것과 또 이후에 현장실습 진행해야 될 제 동기분들이나 아니면 후배님들에게 조금이라도 더 도움이 되고 좀 알찬 프로그램이 되길 바라면서 제가 경험했던 것을 썼던 것이 많이 어필이 돼서 은상이라는 좋은 결과로 이어진 것 같습니다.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앞으로 이런 프로그램 신청하거나 또 이런 공모전 신청하시는 후배님들, 동기님들 항상 좋은 결과 있길 바라면서 코로나 때문에 시상식도 못하고 이렇게 동영상으로 남기는데 모두 하시는 일들 잘 되시길 바랍니다. 그럼 마치겠습니다.